드라이브맨은 뭐 스매시 때려도 되는데 스매시보다 드라이브에서 드라이브 꽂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높은 볼을 갖다가 지금도 좀 더 좀 긁는 거로 앞으로 들어오면서 자, 한 걸음 뒤에 거기서 자, 자 실전 허리로 음, 팔, 팔 말고 어깨 말고 허리로. 그렇지. 그래서 쭉 앞으로 앞으로 더 쭉. 그렇지. 때리지 않고 긁어야 돼. 그렇지. 때리지 말고 올 때 이렇게 때리지 말고 그냥 그 숙인 각으로 와야 돼요. 예. 헛스윙 해도 돼. 예. 헛스윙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감각이 발전하니까 그냥, 예, 그냥 아미스만 때리게 되면 회전력이 떨어져요. 예. 예, 지금 저, 어, 잘했어요. 이렇게 긁어야 돼요. 예. 때리면 안 돼, 그때. 긁어야 돼요, 그때도. 음, 그렇지. 긁어요. 음. 허리가, 허리가 들어와야 돼, 허리. 허리가. 음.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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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안 되고 긁어야 돼. 나올 때 그대로 깨끗하게 나와야 돼요. 음, 지금, 지금처럼. 잘했어, 지금처럼. 때리지 않고. 네, 스쳐야 돼요. 어, 지금처럼 스쳐야 돼요. 음, 잘했어요. 때리면 안 되고 스쳐야 돼요. 네. 거기 회전 걸어봐요. 센, 지금은 센 거 욕심내지 말고 그거 갖다가 가볍게 쭉 정확하게 두께를 맞춰봐요. 얇게 스쳐요. 그렇죠. 이렇게. 네, 그렇게. 그렇죠. 네, 그렇게. 허리 함께. 때리지 말고 그때 안 때리고. 음. 음. 계속 아래에서 스쳐봐요. 공의 머리 스쳐봐요. 아래에서 공의 머리. 그렇지. 아래에서 공의 머리. 어, 공의 한시를 스쳐봐요. 네, 계속 잘했어요. 이렇게. 네, 지금처럼. 계속 스쳐봐요. 잘했어요. 네, 계속 스쳐요. 음. 계속 스쳐요. 음, 잘했어요. 또 스쳐. 네, 계속. 허리 함께 스쳐요. 이렇게. 음, 좋아요. 계속. 계속. 또 한 가지는
좀 뺐다가 나올 때 이렇게 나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잘 뺐다가 맞을 때는 이렇게. 이해돼요? 아, 물론 전에보다 엄청 좋아졌어요. 그래도 그냥 여기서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잘 내렸다가 맞을 때 어, 고, 고구만.
예, 예, 아래에서 그냥 쭉 공에, 예, 비스듬히. 그렇죠. 이렇게. 어, 그렇게. 어. 그렇지. 그렇게 해야죠. 어. 근데 항상 내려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것만 조-, 조심하면 돼요. 그렇지. 그것도 아래에서 그대로 비스듬히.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긁어야 돼요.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요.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해야 돼요. 허리 함께 긁어야 돼요. 그렇지. 공의, 자, 아래에서 공의 머리. 아래에서 공의 머리.
그렇지. 자, 아래에서 공의 머리. 음, 계속 아래에서 공의 머리. 계속 공의 머리. 음, 좋아요. 아래에서 공의 머리. 어, 좋아요. 음, 계속. 좋았어요. 계속 좋아요. 계속. 아래에서 공의 머리. 좋아요. 계속. 그렇지. 그렇지. 음, 좋아요. 계속 아래에서 공의 머리. 계속 스쳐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방향 있게 스쳐요. 계속 스치기. 음, 계속. 아래에서. 자, 출발 아래에서 비스듬히요. 계속 괜찮아요. 라켓 있으니까 그 감각을 키우면 돼요.
바로 이게 이게 아니고
네, 그렇죠. 네, 아래에서 그냥 앞쪽으로 비스듬히 가야 되는데 여기서 올라와서 이렇게 쓰면 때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래에서 비스듬히. 그렇지. 그렇지. 아래에서 비스듬히. 음, 좋아요. 음, 좋아요. 계속 아래에서 비스듬히. 그렇지. 오케이. 음, 계속. 오케이. 아래에서 비스듬히. 음, 때리지 말고 아래에서 비스듬히. 그렇지. 그렇지. 자, 계속 빗각으로 계속. 그렇지. 빗각으로 스치면 돼요. 그렇지. 계속. 계속. 음, 맞아요. 그렇게. 그렇지. 그렇게. 스윙도 딱. 자, 계속. 그렇지. 아래에서 빗각으로. 그렇지. 계속. 오케이. 계속 빗각으로 스쳐요. 오케이. 계속 빗각으로. 오케이. 계속 좋아요. 자, 아래에서 빗각으로. 자, 위에서 안 때리고 아래에서. 아래에서 빗각으로 스쳐요. 자. 자, 계속 빗각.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빗각. 음. 음, 좋았어요. 계속. 그렇지, 빗각. 오케이, 잘했어요. 오케이, 빗각. 계속 빗각. 음, 잘했어요. 어때요? 쭉쭉 뻗어잖아요. 이렇게 쳐야 돼요.